안녕하세요. 오늘은 출근 영상을 잠깐 찍어봤어요. 제가 출근 시간이 1시간 30분 걸리는데 걸음이 좀 느린 편이라서 집에서 출발해가지고 가는 편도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전 직장 동료분께서는 저보고 걸음이 느린 아이라고 하셨죠. 보통은 그래서 먼저 말해요. 걸음이 느리니 천천히 가자라고요. 저를 아는 사람들은 천천히 걸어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고맙게도. 걷는 거 좋아하는데 출근길은 너무 싫어요. 걷는 이야기를 하다 보니 배우 하정우 님이 쓴 책 걷는 사람 하정우 읽어보셨을까요? 저는 이 책을 비행기 안에서 다 읽었더라고요. <laughs> 거기에 와닿는 부분이 있었는데 평소에 책 읽으면 저 메모하거든요. 그때 짧게 메모한 글귀를 다시 이렇게 읽어보자면 20대 중반부터 생긴 습관인데 정신적으로 힘들면 보통 나는 나가 걸었다. 걷다 보면 미칠 것 같이 힘든 마음의 기복이 잔잔하게 가라앉았기 때문이다. 하정우 님도 걷는 이유가 나와 같았다. 우울함 치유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걷기 시작했다고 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정해지지 않았지만 고생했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맞이하자 라고 이렇게 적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저는 부정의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책 241쪽에 적힌 글이 제가 항상 바라는 부분인데요. 어떤 사람들과 일하길 좋아하느냐 라고 물으면 열린 생각과 에너지를 가진 사람, 나와 절실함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일하길 좋아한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그리고 모든 답은 결국 사람에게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데 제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진짜 저는 동료가 중요해요. 정말로. 마음 맞는 동료가 있다면 힘든 시기도 잘 버티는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좋은 동료 만나서 지내고 싶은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제가 바라는 거겠죠? 어쩌면 제가 예민해서 그냥 의지하고 싶은 거 봐요, 요즘에. <laughs> 사실 저는 배려의 아이콘인데 그냥 그런 무언가를 배려해서, 그러니까 바래서 배려하는 게 아니라 그냥 행동에 녹아 있어요. 순수히 배려하는 마음을 존중해주는 그런 동료를 만나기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게요. 제가 그런 동료가 될 수도 있을 텐데 바라기만 하네요. 다 왔습니다. 또 만나요.